네, 그 전이 좀 힘들긴 하죠.
경기 시작했네요. 날개님?
아, 까먹고 있었네요. 11시 노란색 저그 Tos가모아. 여기가 몇 시죠? 아, 5시.
5시.
그 위에 <clears throat> 5시에 주황색 프로토스 With풋풋한여고생. 네, 아까 기적 같은 1kill을 기록하면서
어,
아, 이거 기적이라기보다는,
지적이죠, 그 정도면.
기적이 맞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이룩한 게 아니에요, 솔직히.
예, 자신의 힘으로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상대가 져줬다라는 느낌이거든요.
<clears throat> 아까 상대 프로토스 진짜 너무 트롤링을 많이 하시.
전멸컨을 안 해주신 게 컸죠. 그리고, 모, 모선핵 마법, 그러니까 마법을 잘 안 쓰셨어요.
네, 전멸컨 안 한 게 제일 커요, 제가 보기엔. 그리고 모선핵 관리가 너무 안 되셔서 그 모든 게 어우러지면서 결국 망한 경기가 됐고.
예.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라도 좀 됐으면은 이겼을 텐데 둘 다 안 돼가지고 <laughs>
압도적으로 유리했는데, 둘 다 안 돼서.
네.
망했죠.
이거는 토스분이 광자프로씨 의도도 꽤 있어 보여요.
그죠?
네, 아무래도,
충분히 할 수 있죠.
이 정찰이 상당히
네,
여기가 앞마당 미네랄 뒤쪽이 공간이 그렇게 넓지
빠르고,
네.
않기 때문에.
이게 그냥, 이제 광자프로씨는 하도 많이 해서 이제 인사잖아요, 인사.
네.
그죠? 뭐
저판.
옛날, 잔할 땐 날빌이었는데, 군심에선 정석이 돼버렸어요.
네, 네, 인사죠, 이건 그냥 뭐 안녕.
저그님 hi 하는
네.
네.
그런 느낌?
어,
앞마당은 허락받고 먹어야지, 이제 뭐 그런 걸로. 내 허락.
어딜, 어딜,
누구 맘대로 먹어?
네.
어딜 선 앞마당이야, 여기.
근데 이거, 허락 안 했는데 지금 가요?
어,
이거 좀 이제 허락받고 먹어야 되거든요.
어딜 선 앞마당.
군심에서 앞마당.
제가 볼 때는 그냥 토스도 생더블이에요.
아, 근데 토스가 지금 자원이 남는데, 생더블, 네.
아, 네.
생더블 할까요?
관대하네요. 토스분이.
네.
이게,
그냥 너도 먹고 나도 먹고.
김유진 선수가 한 인터뷰가 워낙 이제,
이렇게 되면 저그가 생트리플 하면은 참 좋은데.
네.
<laughs>
아, 근데 또 이제 저그분도 관대해요.
탈락, 네, 탈락못 지어지.
예. 저 산란못 피려고 갔죠, 저기.
<laughs>
아, 서로. 네. 매너겜.
에너겜.
아, 아름다운데요?
네, 훈훈하네요. 아, 진짜. 예.
이게 저 같았으면 여기서 당장 트리플 눌렀을 거예요.
<laughs> 그니까.
아, 저 같았으면 수정 다 꽂죠, 앞마당에. 연결체 있어도. 그래서 일벌레 나오라고.
<laughs>
그렇죠. 아이, 꽂아야죠. 이거 무조건. 그 일벌레 나와야 되거든요, 무조건. 저거 만약, 아이, 너 뻥카지? 그랬는데 진짜 광자포가 지어져요. 게임 망하거든요, 그럼 진짜.
어,
근데 지금 관문이 아니라 재련소를 짓고 있어요.
아, 이건 정석이죠, 이거.
어, 네.
그래요?
그러니까 안전하게 하겠다는 거죠, 안전하게.
아, 그냥
광자포를 입구에 지으면서,
네, 그냥 좀 이제 디자이너의 꿈을 살리겠다는.
심시티를 좀 잘해주시.
예, 심시티를, 예. 근데 보통 저 가스를 끼고 심시티를 하는 걸 잘 안 하는데, 상당히 뭔가 본인의,
저 공간 왠지 있을 것 같거든요. 마지막에 딱 심시티 끝내고 나니까.
아니요, 아니, 이 공간에 공전사를 넣고 저 가스 뒤에다가 이제 수정탑을 짓는 거죠.
아, 그럼, 네.
네, 그래서 이제, 아, 뭐, 나름 미적 감각을 살린 심시티인데 공간이 없나요? 그 오른쪽에 공간이 혹시
근데 저 광자포가 커버가 다 안 될 것 같긴 한데. 잘 모르겠네요.
자, 아, 예.
광자포가 너무 뒤쪽에 있어서
네,
네.
커버가 안 되죠.
아, 기분 탓이라고 믿어야죠.
바퀴가 때리면은 커버가 안 될 것 같은 위치거든요.
기분 탓이죠, 기분 탓. 네, 그렇게 믿어요.
근데 저글링 8마리?
저글링을 좀 많이 찍네요. 보통 두 개 찍는데.
네. 발업까지 눌러주시면서.
아니, 발업은 보통 빨리 누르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
아니 근데 발업 아예 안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왜냐면은 바퀴하고 이제 히드라에 좀 힘을 실어주려고 아드라에.
근데 저그들이 말업을 이렇게 빨리 안 누르죠, 보통. 근데 지금
엄링, 네.
업링 때는 오히려 빨리 누르는 것 같기도 한데,
네. 엄링 아니면 히링 둘 중 하나를.
지금 저글링은 계속 눌려요?
저글링이 계속 눌려요, 이거.
<laughs> 아니 이거 설마 링링 오리는 아니겠죠?
아, 근데 토스가 봤어요, 문제는. 토스가 저글링, 그 탐사장이 정작 얼링 <laughs> 말 무섭게.
<laughs> 링링 오리 맞아요. 아 근데 이거 앞마당 심시티가 잘 안 돼 있어서 지금
심시티를 하나 말았거든요?
이게, 이게,
네, 뚫릴
공업?
공업 눌렸는데?
가능성이 있어요.
아, 이게 공업을,
네.
이거 지금 일꾼이 광자포를 둘러싸야 돼요. 안 그러면 당장
아, 근데 그것도 제가 보기엔 힘들어요. 이게 맹독충 있잖아요.
왜냐면 맹독충이 있기 때문에.
아니 그러니까 맹독충이 나오기 전에
아 근데 저기 광자포 또 지어주신,
지금 광자포 저기다 짓는 거 아무 의미도 없어요.
광자포를 왜 저기다 지어주시는 건지는.
네, 너무 관대한 거 아닌가요, 되게?
네. 아니요, 그래도 아니요. 아래쪽에 공간이 넓어요. 아주 넓어요.
네, 저 정도면 저글링 100마리 정도는 들어갈 수 있어요, 저 두.
너무 넓어요.
아니 저거 지금 저글링 발업 된 수가 쑥 집어넣어도 돼요, 그냥.
400마리도 들어올 수 있죠.
네, 이거는 뭐 거의,
아,
발업 됐죠.
이거 달리죠.
저글링 바로 완료.
아, 이제 KTX 끄는 것 같은데요, 저글링들? 한번, 저 어디선가 맹독충 벌써 변신하고 있거든요? 네.
여기
근데 저기 저 위에 저글링도 안 내려오고 있는 건 뭐죠?
얘들은 뭐죠?
얘네는 휴가? 아, 근데 지금 6키 눌러보세요. 탐사정 36. 아무것도 없어요, 저 위에. 파수기 하나 있어요.
파수기 나왔네요.
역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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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역장, 아니 근데 아니 야, 꿈도
역장, 아, 예, 꿈도 희망도 없습니다, 이거.
망했어요.
이건 꿈도 희망도 없습니다.
희망도 없어요. 그냥 망했어요.
예.
아, 아니 맹독충 이상하게 막는 건 좀 아닌 것 같.
맹독충 저렇게 쓰면 안 되고요. 예. 맹독충 일꾼에,
광자포
아, 지금 솔직히 게임이 끝났어요. 터졌어요, 제가 보기엔.
하죠.
아, 근데 저 저글링도 와야죠. 예. KTX 끊었는데 와야죠.
아니 광자포밖에 공격할 수단이 없어요.
아, 근데 맹독충을 너무 좀 이상하게 쓰긴 했어요.
아 그렇긴 한데
네, 저 재련소를 깨버리는데 쓰든가 아니면 일꾼을 잡는 데 쓰든가 둘 중 하나 했어야 되는데 어쨌든
토스가 너무
어쨌든 게임은 터졌고요.
예, 게임은 터졌어요. 저 수정탑, 저 수정탑, 수정탑. 정전, 정전, 정전.
네, 너무 무난하게 했죠. 심시티 제대로 안, 심시티를 좀 제대로 했었다면 괜찮았을 텐데.
아, 맹독충 대놓고 변태. 예, 이거는 꿈과 희망이 다 사라졌네.
아, 광자포가 이게
이
제가 보기엔 맹독충 이거 공격포, 오!
이게 X X X 아,
아, 뭐죠?
X 눌렀는데.
설마?
아니요. 왜냐면 뒤에 저글링 존나, 아,
네, 엄청 오니까, 예, 그렇죠.
<laughs> 저는 이래도 이겨요.
근데 이거 이래도 이길 것 같아요.
점점.
예.
예.
아, 이렇게.